저는 사고로 인해 중도 실명이 된 시각장애인입니다. 외출을 하고 싶을 때나 집안일을 할 때 매번 가족에게 부탁했었는데요. 가족들의 부담을 줄이고 스스로 혼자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는 없을까요?
장애인 활동 지원제도. 신체적, 정신적 장애 등의 사유로 혼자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하기 어려운 모든 장애인에게 활동지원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자립생활과 사회참여를 지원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줄임으로써 장애인의 삶의 질 증진을 목적으로 시행되어 왔습니다. 이 제도는 만 육 세에서 육십오 세 미만의 등록 장애인이면 누구든 신청이 가능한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파악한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하는 시각장애인 수는 약 이만 천 명이었습니다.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된 이천십일 년 일월 이전인 이천팔 년 일월부터 시각장애인 전문기관으로서 서울시 전역과 수도권에 전문 교육과정을 이수한 활동지원사를 파견해 시각장애인의 자립생활과 사회참여를 지원할 뿐 아니라 서비스의 품질을 높이고자 십오 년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을 크게 이용자 관리, 활동 지원사 관리, 서비스 모니터링 총 세 가지로 나뉘어 진행하는데요. 이용자 관리는 서비스 연계 전후 상담 및 계약 완료 후 이용자 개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용자 개별 교육의 경우 이용자 가정에 방문해 교육을 진행하는데요. 대면 교육을 통해 거부감을 없애고 이용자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우선은 이렇게 서울에 와서 지원 같은 게 있는지 잘 몰랐는데 지원사 이렇게 계약도 하고 이번에 혼자서 살다 보니까 뭐 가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는데 어느 정도 많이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취미나 이런 것도 뭐 배우러 다니고 하고 싶었는데 지원사님이랑 이렇게 하면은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네.
활동 지원사 관리에는 신규 교육 및 보수 교육과 같은 교육 활동과 입퇴사 및 근무활동 등의 인사관리로 이루어집니다. 신규 교육에서는 활동 지원 사업 소개 및 활동 지침을 안내하고 시각장애인 안내법 교육과 안내 보행을 체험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각장애인에 대한 서비스 전문성을 위한 마인드와 방법을 더욱 익힙니다.
네, 항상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우셨어요?
네.
여기를 지운데 여기를
서비스 모니터링은 활동 지원 서비스를 주고받는 이용자 및 활동 지원사의 애로사항 확인 및 서비스 제공 후 적절하게 결제를 하고 있는지, 제공되는 서비스는 만족하는지 수시로 확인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 외에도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는 부가적으로 활동지원사와 이용자의 친목을 위한 관계 증진 프로그램과 이용자들에게 교통 편의 증진 차원에서 차량을 대여해주는 으라차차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우리 활동지원사 선생님이 없을 때는 거의 그러니까 이게 활동하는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직장을 다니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음, 지원사 선생님을 이제 어, 같이 하면서부터는 이제 뭐 내가 어, 직장을 갖는 것도 쉬웠고 직장 생활도 어, 불편하지 않으니까 어, 상당히 어, 요즘에 좀 해피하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십 년 됐어요. 그거는 말로 표현 못하죠. 한마디 말로 표현 못해요. 그냥 가족이니까 진짜 계셔야 될 분. 음, 안 계시면 절대 안 되시는 분이에요.
민지 씨 만나서 그러니까 너무 밝고 이쁘고 아 그리고 이제 재주도 많고 그리고 또 이 배울 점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 너무 이렇게 장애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어요. 좋은 긍정적인 면으로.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는 대한민국에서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가장 대표적인 서비스인데요. 해를 거듭할수록 필요성과 대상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의 선진국인 미국, 스웨덴, 영국, 호주 등에서는 장애인 개인의 욕구에 맞춰 필요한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도록 장애인의 자기 결정권을 보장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올해부터 장애인 맞춤형 통합 지원인 장애인 개인 예산제를 모의 적용시킬 뿐 아니라 개인별 욕구와 환경을 고려해 통합 돌봄 서비스 지원 체계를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고 희망이 될 수 있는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차별 없이 더 안전한 일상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